오늘은 두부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부를 구워 가지고 그래 무칠 건데요. 나물만 무쳐 먹는 게 아니고 두부도 구워 가지고 무쳐 놓으면 진짜 맛이 색다르고 정말 맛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두부를 너무 크게 썰이면 이거 두부를 이거 무치다 보면 이거 뽀사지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이렇게 반을 썰일 겁니다. 이거는 고객이 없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하면 되는데 저는 요 간격에서 또 한 번 더 잘라 볼게요. 이러면 딱 맞을 것 같네요. 감자 전분을 이렇게 양옆에 각마다 다 이렇게 묻혀주시면 됩니다. 그래야 두부를 구워 갖고 나중에 무치더라 해도 어, 뭉기리지지도 않고 요 각 진대로 요리 살아 있습니다. 전분 무친 거는 요래 써먹이 요리요리 나가 굽으면은 올라붙어서 억수로 불편하니까 약간 좀 후라이팬에 이리 좀 적게 나가 이 드문드문하게 이래 구워야 이리 안 올라붙어. 그래서 요 정도 노랑노랑 구웠으면은 용기에 담아놨다가 다 식어, 식은 후에 양념을 해가 무쳐야 됩니다. 그래 노랑노랑하게 구워졌네요. 이 양념할 적에 꿀을 한 스푼 넣는데 꿀이 또 준비가 안 됐으면 물엿이나 올리브당이나 그래 이어도 상관없습니다. 날이 추우니까 한 오 분만 식혀도 다 식었네. 두부를 꼭 식히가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안 식히면은 양념을 하게 되면 이거 전분 옷 입히 나는 게 홀딱홀딱 벗겨지거든요. 그러니까 서늘하게 식혀야 됩니다.
두부 이렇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두부를 무치는 거는 뿌이 없을 거다. 너가 엄마 게 없을 거다. 진짜 맛있어요. 이거. 맛있게 생기지? 예, 두부, 구운 두부 양념 무침입니다. 이거는 제가 자주 해먹는 건데 아직 다른 분은, 분들은 이런 거 한 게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 개발한 건데 너무 맛있고 진짜 쫄깃쫄깃 맛있어요. 깨지지도 않아가 식어갖고 무치면은 이게 안 깨집니다. 완전 두부가 예, 고급 요리가 됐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보이소. 완성입니다.